아, 오늘 잘 이해해야 돼. 자, 이백십칠 쪽에 여러가지 함수라고 돼 있는데, 일단 우리 함수에는 네 개가 있단 말이야. 너네 표 이백십칠 쪽 보면 여기 집합 모양으로 벤 다이어그램으로 뭔가 있지? 그 위에 공간 많지? 그 위에 벤 다이어그램 크게 하나 다시 그릴 거야. 따라 그려. 자, 전체를 전체를 함수 일단 그려. 그리고 나서 설명해 줄 테니까. 전체가 함수, 그 안에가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함수 안에다가 일 대일 대응, 그 안에다가 항등함수, 이렇게 그려놔. 일 대일 대응으로 끝내지 말고 일 대일 대응 안에다가 항등함수까지 적어놔야 돼. 그리고 요 밖에 여기다가 상수함수까지 적어놔. 요 일 대일 함수 바깥쪽에 상수함수까지 하나 쬐까맣게 이렇게 적어놔. 자, <laughs> 이렇게 적어놓은 상태에서, 자, 이제부터 함수에는 네 가지를 크게 볼 건데, 네 가지. 첫 번째 일 대일 함수, 그 다음 일 대일 대응 함수, 그 다음 항등함수, 상수함수, 이렇게 네 개가 있단 말이야. 자, 일, 너네 표가 다르게 나와 있나? 안 나와 있네. 에라이, 씨. 어딘가 잘 필기해. 자, 우리 일 대일 일 대일 함수는, 자, 일 대일 함수가 되기 위해 중요한 조건이 있어. 일 대일 함수의 조건은 정의역과 정의역, 정의역과 치역. 자, 정의역의 개수랑 치역의 개수가 같아야 돼. 즉, x의 개수에 따른 선택된 y의 개수가 같아야 된다는 소리야. 그럼 x가 네 개 있을 때 선택된 y도 네 개여야 돼. 겹치는 거 없이. 그럼 하나의 x가 하나의 y를 골랐으면 또 다른 x가 또 다른 y를 골라야 돼. 겹치는 걸 고를 수 없다는 소리야. 그거를 일 대일로 서로 하나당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일 대일 함수라고 하는 거고, 자, 일 대일 함수 안에 있는 일 대일 대응 함수를 보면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대응 함수는 정의역과 치역과 공역까지. 자, 어차피 일 대일 함수 안에 일 대일 대응 함수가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정의역과 치역이 같으면 여기까지는 일 대일 함수가 돼주는 거고, 거기에 공역의 개수까지 같아지면 얘가 일 대일 대응 함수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요 차이가 뭐냐면 정의역의 개수를 x, x 안에 내가 일, 이, 삼 이렇게 잡아 놓을 거야. 근데 공역 안에, 공역 y 안에다가 A, B, C, D 이렇게 잡아 놓을 거야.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일이 A, 이가 B, 삼이 C 이렇게 선택하면 일이 A, 이도 일이 선택하지 않은 다른 거, 삼도 일, 이가 선택하지 않은 다른 거, 각자 다른 걸 선택해주면 얘는 일 대일 함수라고 불러. 그래서 공역은 A, B, C, D인데 치역은 A, B, C까지란 말이야. 얘네들을 일 대일 함수라고 부르는 거고, 이 상태에서 내가 사를 추가해서 사가 D까지 가주면 사가 D까지 가주면 남는 공역이 없지? 전부 다 선택이 됐지? 그러면 얘는 일 대일 대응함수라고 해주는 거야. 공역이 하나 딸랑 남으면 일 대일 함수인 거고, 공역이 남지 않고 전부 다 치역으로 선택된다 라면 얘는 일 대일 대응함수다 라고 알아줘야 돼. 오케이? 자, 그 다음 우리 항등함수. 안 적어? 항등함수. 자, 항등함수는 우리 배운 적 많지. 일 학기 때도 배우지. 항등식. 식이 좌우가 동일한 걸 항등식이라고 했었단 말이야. 그럼 함수에서 항상 동등한 식이 나와야 돼. 그럼 정의역에 넣었을 때 그에 따른 치역도 같아야 된단 말이야. 즉 x에 넣은 값과 그에 따른 y에 나오는 값이 서로 똑같아야 돼. x값과 y값이 똑같은 함수 하나밖에 없어. Y는 x라는 요거 딸랑 하나야. 그냥 항등함수는 y는 x라고 그냥 하나로 정의되는 거야. 그 외에는 존재하지 않아. 자, 마지막 상수함수. 자, 상수함수도 똑같아. 내가 너네한테 여러 번 얘기한 적은 있어. 자, 상수로 된 함수야. 즉 숫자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돼. 우리 함수는 기본적으로 y는 몇 꼴이 나와야 되는 거지. Y는 뭐 꼬락서니가 나와야 되는데 미지수가 있으면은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삼 차 함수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근데 미지수 없이 숫자로만 이루어진 거. 그래서 얘는 보통 y는 c 이따구로 이루어지는데 여기도 알아두면 c는 상수라고 쓰면 또 모르겠지? 숫자.
어, 숫자로 y는 숫자 꼬락서니로 이루어진 거를 상수함수라고 부르는 거야. 자, 그럼 얘네를 이제 그래프 개형에서 알아내야 되는데, 우리 그래프 내가 함수의 그래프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세로선을 그어서 한 개씩 만나면 함수라 그랬어. 그치? 자, 그러면 일 대일 함수랑 일 대일 대응 함수를 확인하는 법이 있단 말이야. 일 대일 함수냐, 일 대일 대응 함수냐를 확인하는 방법은 얘는 가로선을 그어보면 돼. 가로선. 자, 일 차 함수를 이렇게 그려놓을 거야. 일단 기본적으로 세로선을 그었을 때 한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함수 조건을 갖췄어. 그치? 근데 가로선을 그었을 때, 가로선을 그었을 때도 전부 다 한 점에서 만나겠지? 이러면 일 대일 함수 또는 일 대일 대응 함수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근데 우리 이 차 함수를 그려보면 이 차 함수의 가로선을 그, 아, 세로선 그으면 하나씩 만나기 때문에 우리 함수라는 조건은 갖출 수 있는 거지. 근데 가로선을 그으면 안 만나다가 한 점에서 만나다가 두 점에서 만나다가 이렇게 되잖아. 그럼 얘는 일 대일 대응 함수라고 얘기해 줄 수 없는 거야. 그래서 함수는 세로선을 그어서 확인하고 일 대일 함수는 가로선을 그어서 확인을 해주는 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항등함수 우리 y는 x 그래프 정도는 그릴 수 있을 거 아니야. 맞지? 자, 그리고 상수함수 요거만 확인하면 돼. 상수함수는 무조건 가로선 긋는 거야. x축이랑 평행한 가로선이 그어져 있으면 걔가 상수함수다. y는 숫자를 그리는 거야, 그래프 위에. 알겠지? 어, 함수는 요 네 가지밖에 없어. 근데 교육과정이 개편되면서 함수의 개수를 찾는 문제가 사라졌더라고. 그래서 프린트를 급히 뽑아 놓은 거예요. 자, 요거 가지고 문제 어차피 세 개밖에 없으니까 넘겨서 육 번. 자, 육 번 보면 다음 그래프 중 해당하는 것을 있는 대로 골라라 라고 되어 있어. 일 번 일 대일 대응과 이 번 일 대일 대응, 아, 일 대일 대응함수, 삼 번 뭐냐? 상수함수, 사 번 항등함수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 거지. 자, 항등함수가 내가 아까 벤 다이어그램 안에 그렸을 때 항등함수가 가장 안쪽이었지. 항등함수 먼저 찾는 거야. 안쪽부터 찾아나가는 거야. 지금 그래프에서 항등함수 y는 x를 표현하는 거 미음 있지? 그지? 미음이 항등함수인 거지. y는 x 그래프니까. 그러면 항등함수를 만족시켰으면 일 대일 대응도 만족시키는 거고 일 대일 함수도 만족시키는 거야. 항등함수면 일 대일 대응함수도 되고 일 대일 함수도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 상수함수는 가로선으로 그으면 된다고 그랬어. 가로선으로 그어준 거 상수함수는 끝이야. 항등함수도 이렇게 끝났고. 그지? 자, 이제부터 가로선 그을 거야. 기역부터 잘 봐봐. 기역. 너무 대충 그렸는데. 자, 기역. 이따구로 돼 있고, 니은 필요 없고, 디귿, 리을, 미음 이렇게 돼 있지? 아, 미음도 필요 없네. 자, 기역, 니은, 아니, 기역, 디귿, 비- 리을만 확인해 볼 거야. 자, 가로선 긋자. 가로선 그으면 계속 만나지? 안 만나는 거 없지? 근데 여기서 또 이상, 안 만나는데요 하지 마, 성겸아. 알았지? 이거 연장된 건데 끝까지 그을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잘라서 그은 거야. 그럼 가로선 계속 만나지? 가로선이 계속 만났기 때문에 얘 일 대일 함수면서 일 대일 대응함수도 되는 거야. 가로선이 계속 만나기 때문에 일 대일 함수면서 일 대일 대응도 되는 거고, 얘는 가로선 긋다 보면 어느 순간 안 만나지? 안 만나기 때문에 일 대일에 포함되지 않아. 근데 얘는 가로선을 긋다 보면 얘는 또 친절하게 좌표축 위에 밑에도 나와 있지 지금? 좌표평면 밑에가 나와 있잖아. 근데 하나씩은 만나. 하나씩은 만나는데 안 만나는 점도 존재하지. 그럼 남은 y값이 존재한다는 소리야. 남은 y값. 그러면 선택되지 않은 공역이 존재하기 때문에 얘는 하나씩 만난다라는 조건을 갖추고 있어서 일 대일 함수 조건에는 들어가는 거야. 일 대일 대응 조건에는 들어가지 않아. 안 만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역 그래프랑 리을 그래프의 차이는 계속 만나는 거고 한 개씩. 얘는 한 개씩 만나다가 안 만나는 거야. 안 만나는 게 있으면 일 대일 함수. 안 만나는 거 없이 다 만나면 일 대일 대응 함수다 라고 알고 있어줘야 돼. 오케이?
지금은
얘는 두 개 만나는 순간 일 대일의 조건에 아무 성립이 안 된다고. 넘겨서 칠 번. 칠 번 별표 쳐줘. 자, 별표 쳐주고 두 집합 x가 정의역이 정의역 x와 x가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마이너스 이부터 x는 삼까지 이렇게 정의역이 갖춰져 있고, 다음 치역이 y가 y바 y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y가 십일까지 이렇게 갖춰져 있는 상태야. 그치? 자, 이 상태에서 x에서 y로의 함수가 동그라미 쳐 일 대일 대응일 때, 일 대일 대응일 때 동그라미 쳐줘.
자, 일 대일 대응일 때 y는 ax 플러스 b가 성립해야 되는데, 그치? 자, 얘 주어진 이거 얘 그냥 보면 일 차 함수인 거지? 일 차 함수인 건데 중요한 거 있어. 지금 a의 부호가 a의 부호가 양수라고 문제에 주어져 있지? 양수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기울기가 양수면 오른쪽 위로 가는 그래프를 갖춰야 돼. 오른쪽 위로 가는 그래프. 자, 그럼 확인했을 때 가장 왼쪽일 때 가장 아래여야 하고 가장 오른쪽일 때 가장 위여야 되는 거지, 그래프상으로. 그래서 가장 왼쪽인 점, 가장 왼쪽인 점 마이너스 이일 때 가장 아래인 일이어야 하고 가장 오른쪽인 삼에서 가장 위인 십일, 이게 성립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그냥 대입해가지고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b가 일이라는 첫 번째 식과 다음 요거 대입한 삼 에이 플러스 b가 십일이라는 두 번째 식 가지고 연립방정식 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문제 살짝 바꿔보자. 칠 번 조금만 바꾸면 칠 번 조금 바꿔서 나 a를 음수라고 바꿔서 문제 풀 거야. 알겠지? A 음수로 바꿔놨으면 기울기가 음수기 때문에 오른쪽 아래로 내려와야 되잖아. 오른쪽 아래로 내려오면 그래프 이따구 모양 될 거야. 그럼 가장 왼쪽일 때 가장 높은 점이고 가장 오른쪽일 때 가장 낮은 점인 거지, 그래프에서. 그럼 가장 왼쪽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 높은 점 십일, 오른쪽일 때 삼일 때 낮은 점 일, 요렇게 잡고 연립방정식 해야 돼. 그러니까 기울기에 따라서 넣는 끝과 끝이 서로 바뀌냐 안 바뀌냐가 달라져. 주의해야 돼, 기울기 부호. 알겠지? 자, 팔 번. 팔 번 일 대 얼라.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두 함수 f, 이거가, 자, f는 항등함수 동그라미 쳐. F는 항등. 다음 g는 상수. F는 항등 동그라미 치고 g는 상수 동그라미 쳐줘. 안 나왔네? 미안하다. 모든 밑줄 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gx가 마이너스 삼 밑줄 치고 그 밑에 써놔. G는 상수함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gx는 항상 마이너스 삼이 튀어나온다는 소리야. 그럼 뭘 넣어도 마이너스 삼이 튀어나와야 되기 때문에 얘는 상수함수라는 걸 인지해야 돼. 알겠지? 자, 그럼 그 상태에서 우리가 궁금한 게 지금 f 뭐야? 오 더하기 g 마이너스 이, 요게 궁금해라 라고 돼 있는 거지. 항등함수는 내가 아까 말했어. y는 x, 자기 자신이 나와야 된다 그랬지. 그렇기 때문에 오 대입했을 때 얘 값 오로 튀어나와야 되는 거고, 다음 상수함수 얘는 뭘 넣어도 같은 값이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거 나온 값 마이너스 삼이라고 주어져 있어. 마이너스 삼 해가지고 얘 이다 라고 알아낼 수 있는겨.
오케이? 자, 너네 프린트 구 번 펴. 프린트 구 번 펴. 아, 때마침 구 번이네. 프린트 구 번. 했어? 자, 숫자 바꿀 거야. X의 원소 에이비씨로 돼 있지? 일, 이, 삼으로 바꿔. X 원소 에이비씨 말고 일, 이, 삼으로 바꿔. 자, 그 상태에서 Y 원소 일, 이, 삼 요렇게 돼 있어. 그치? 자, 그 밑에다 문제, 문제 그냥 싹 필요 없어. 문제 그냥 바꿔서 풀이할 거야. 답을 맞추라는 소리가 아니라 알아가라는 소리야. 자, 이 상태에서 함수 개수. 일 번 함수 개수. 함수의 개수를 구할 거야. 알겠지? 자, 함수의 개수를 구해야 되는 생각하면, 자, 정의역이 하나의 y값을 선택해야 된다 그랬지? 자, 그럼 일이 선택할 수 있는 가능성 몇 개 있어? 세 개. 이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세 개. 함수라 그랬어. 그지? 삼이 선택할 수 있는 거 세 개 해서 스물일곱 개. 선택할 수 있는 함수의 개수는 스물일곱 개야. 자, 이 번. 일 대일 괄호 열고 대응 함수. 일 대일 대응 함수. 일 대일 함수일 수도 있고 일 대일 대응 함수도 있어. 왜냐면 정의역과 공역의 개수가 같기 때문에. 그치? 자, 그렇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 또는 일 대일 함수의 개수를 구할 거야. 생각해보자. 일이 갈 수 있는 거 몇 개 있어? 세 개. 이가 갈 수 있는 건 두 개. 일이 간 거 제외하고 선택해야 돼. 두 개. 삼이 갈 수 있는 거 한 개 해서 여섯 개. 그치? 만약에 일이 일을 선택했으면 이는 일 빼고 이, 삼 중에 선택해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경우의 수를 이용해서 풀 수 있는 거야. 이거 풀라 그러면 삼 피 삼이야. 알겠지? 자, 삼 번. 항등함수. 항등함수의 개수. 항등함수의 개수는 몇 개야? 한 개. 항상 항등함수는 무조건 한 개야. 무조건. 알겠지? 일이 일 가야 되고 이가 이 가야 되고 삼이 삼 가야 돼. 한 개여야 되는 거야. 자, 만약에 이거 문제 변형 안 되고 얘가 A, B, C였다. 항등함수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하면 빵 개여야 돼. 같은 문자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알겠지?
X에 사가 추가되면
X에 사가 추가되면 함수가 될 수...
묻지 마. 사 번. x에 사가 추가되면 일 대일 함수가 나올 수가 없어. 얘가 삼 하나 추가해야 돼. 오케이? 자, 다음 마지막 상수함수. 상수함수는 아까 말했지? y값이 하나로 통일돼야 된다고. 그치? 자, 그럼 상수함수 개수 몇 개 해야 돼? 세 개? 영 개? 한 개? 세, 세 개여야 돼. <laughs> 얘네 하나 싸그리 묶어서 가는 거야. 싸그리 묶어서. 얘네 사이좋게 한 방에 간다. 그래서 일을 선택하거나 이를 가거나 삼을 가거나 일도 일, 이도 일, 삼도 일 이런 식으로 하나로 몰아서 가는 거야. 오케이?
상수함수는 y의 개수에 따라.
어, 그냥 y의 개수 적는 거야, 상수함수는. 알겠지? 어, 그랬더니 이거 상수함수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그랬더니 저기 있는 세환쌤이 세환쌤이 얘기했어. 이거는 미팅으로 설명해야 된대. 그 상수함수가 자기래. 모두가 몰빵으로 자기를 고른다고. 라는 헛소리를.